자, 엔진에 스크류를 빼고 나서 이거 보면 뭐라 하지? 뭐 하여튼 요런 부품이 있는데 이거 뺐을 때 안에 이렇게 합사가 이렇게 막 감겨 있습니다. 와, 이거 낚싯줄 합사인데 이거 이게 이 안에 리데나를 손상시켜 가지고 지금 이게 물이 들어가면 이 오일이 변색이 되거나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답니다. 자, 이거 반드시 스크류 한 번씩 빼가지고 여기 합사가 안 끼는 거 반드시 한번 확인해 줘야 됩니다. 낚시 많이 다니시는 사람들은 이거 반드시 확인해 줘야 됩니다. 이거 뭐 상하지도 않고 한번 감기면 풀리지도 않습니다. 이거는 낚싯줄을 한번 감았다 싶으면 스크류를 한번 뺐다가 프로펠러를 한번 뺐다가 다시 조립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엄청 나오네. 와, 참 이렇게 아, 이만큼 이렇게 나왔습니다. 다시 조립. 구리스 묻었나 보네. 아까 스톱 영상으로.
응.
자, 여기에다가 리덴 앞에다가 스크류를 뺐으면 구리스를 좀 발라가지고 그렇게 조립을 하겠습니다. 이게 막 녹이 껴가지고 녹물이 좀 생겼는데, 어우, 녹 자꾸 생겼네. 금속이가 이런 거고. 야, 찌끄레기가 많이 있는데 이거 뭐지? 감겼나? 괜히 들쑤시 가지고 또 고장내면 안 되니까 대충 그냥 문제 없으면 스크류에다가 그리스를 발라가지고 조립을 하겠습니다. 아니지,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합사가 여기에 감겨 있었으니까 아, 이렇게 들어가 있어. 안으로 다 들어가. 넣고 구리스를 발라야 됩니다. 딱딱이 돼갖고 안으로. 자, 오케이. 고, 자, 그다음에 커버를 안 들어가냐?
거꾸로 거꾸로.
거꾸로 가. 아, 맞네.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. 이 나사선에도 구리스를 많이 발라주면 좋습니다. 다음에 풀 때 수월합니다. 자라붙어 보면 이거 안 풀리기 때문에 구리스는 항상 충분하게. 손으로 풀릴 만큼만. 이렇게 핀을 또 꽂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안 풀리게. 오케이, 끝.